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최근 몇 달 동안 폴리곤 네트워크는 NFT 생태계 내에서 활동이 크게 증가했는데, 이러한 성장은 특히 지난 7주 동안 NFT 판매량의 증가 추세와 총 NFT 거래 횟수의 증가로 나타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급증세는 6개월 만에 최고치에 도달하여 NFT 판매량 측면에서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이 이더리움 및 비트코인에 이어 3위를 차지했는데, 이러한 성장의 주요 원인으로는 갓스 히어로 쿠폰 NFT, 더 샌드박스 및 제네시스 와일드 파스와 같은 폴리곤 NFT 컬렉션이 있습니다. 이러한 컬렉션은 지난 한 달 동안 좋은 성과를 거두며 폴리곤 네트워크의 NFT 활동을 강화했는데, 지난 24시간 동안만 해도 폴리곤 NFT 거래량은 솔라나의 NFT 거래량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지표에도 불구하고 일부 영역에서는 고유주소 그래프가 감소하고 2023년 12월 25일 정점으로 거래수가 감소하는 등 부정적인 추세를 보였는데, 그러나 이러한 하향 추세는 폴리곤의 MATIC 토큰 시장의 증가를 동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가치를 높여 시가총액을 80억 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렸다고 밝혔는데, 암호화폐 시장은 불안정하기로 악명 높지만 혼합된 추세는 폴리곤 NFT 생태계 내에서 진행되는 복잡한 역학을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인 폴리곤은 오늘 도달한 인상적인 네트워크 이정표에 따라 현재 각광을 받고 있는데, 폴리곤의 공동 창립자인 산딥 네이랄이 공유한 업데이트에 따르면 네트워크의 일일 활성 주소는 하루 평균 50만 명의 사용자를 기록하며 10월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폴리곤은 시가총액 측면에서 가장 자본화된 레이어 2 프로토콜이며 특히 이러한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있는데, 기관 암호화폐인 인사이트 제공업체의 데이터에 따르면 1월 3일 현재 폴리곤 POS의 실제 일일 활성 사용자 수는 2023년 12월 24일 기준 최저치인 24만 7,200만 명에서 51만 9,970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토콜은 1월 2일 현재 9억 2,702만 달러의 TVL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 이 TVL 수준은 적어도 2022년 10월 초 이후 기록된 두 번째로 큰 수치이며 작년 초 L2의 POS 출현은 초점의 주요 변화로 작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폴리곤 POS는 업계 발전에 맞춰 위치를 변경하기 위해 ZK-EVM 발리듐 L2로 변경하려는 계획을 공개했는데, 프로토콜 POS의 꾸준한 성장은 오늘날 볼 수 있듯이 채택의 증가에도 기여했다고 밝혔고, 폴리곤의 발전으로 인해 경제 틈새 시장에서 지배적인 L2 중 하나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폴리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폴리곤 코인은 이더리움의 side chain으로 MATIC 네트워크를 출시하였고, 2021년 2월 종합 레이어 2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폴리곤으로 rebranding했는데, 확장성 개선을 위해 플라즈마와 sidechain 방식의 결합인 commit chain과 이더리움의 보안성을 계승하기 위해 지분증명 방식을 이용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현재 낮은 가스비와 확장성 및 폴리곤 스튜디오 출시로 많은 NFT 및 게임들이 폴리곤을 선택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섹터와 상관없이 전통 기업들과 여러 프로젝트들이 폴리곤을 선택하면서 선순환의 구조를 형성하고 있어 미래 유망한 종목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12월 솔라나 재단과 디파이 교육펀드와 협력하여 2024년 1월 26일 뉴욕에서 crypto 정책 부트캠프 개최를 통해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정책에 대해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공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태계 위원회인 폴리곤 빌리지 위원회를 출범하여 프로젝트 선정 과정을 감독하고 커뮤니티 구축 및 지원을 담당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폴리곤 코인의 전망은 밝다고 볼 수 있고, 폴리곤 코인에 관심 있으신 홀더 분들께서는 차트의 움직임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어야 투자도 한층 쉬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변 상황을 잘 고려해서 투자하시라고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투자케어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투자케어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